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라고 미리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환난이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악한 사탄 마귀, 그 악한 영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또 힘들게 합니다. 그 모든 환난을 이기는 최고의 비결은요, 예수님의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릅니다. 세상의 물질을 가지고 평안하지 않습니다. 참된 평안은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입니다. 주님의 평안은 우리로 하여금 환난을 이기게 하고도 남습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배신을 당하고 또 분노가 너무 일어나가지고 갈등할 때도 예수님의 평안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담대하게 주님의 평안에 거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우리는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승리한 전쟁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세상을 이기고 승리했습니다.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들의, 우리들은 이미 천국 가기로 결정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무 누구도 흔들 수 없는 구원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환난 가운데서도 담대하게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평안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승리한 아버지 하나님 귀한 하늘나라를 소유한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담대함으로 세상을 승리하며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도 주님 앞에 의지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복된 길로, 평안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평강의, 평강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